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수능까지 이어지는 초등고학년 수학 문제편으로 개념 끝, 기하편을 함께 공부할 서채은이에요. 자, 우리 개념편 공부하고 이렇게 넘어온 친구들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이번 교재는 어떤 목표로 공부를 해야 될지 선생님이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어요. 자, 우리가 늘 공부하는 이 공부의 뜻 제대로 아는 친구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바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멋있는 한자로도 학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고 익힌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개념편 강의에서 여러 가지 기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배웠다면 이번 문제편 강의에서는 바로 그 개념을 익혀보고 스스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게 될 건데요. 어떤 내용 배웠는지 기억 잘 안 나죠, 우리 친구들? 자, 보세요. 이렇게 예쁜 노란색 교재 기억나나요? 바로 이 기하를 개념편으로 공부할 때는요, 쉽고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개념들을 바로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자, 이 논리적으로 생각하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통해 수학적 의미를 발견했었고 문제로도 확인을 했었어요. 즉, 기하에서는 가장 중요한 사고력 중 하나인 논리적으로 접근하기를 배웠었는데요. A하고 B가 같네? 근데 B하고 C가 같네? 아, 그러니까 A와 C도 같구나 라는 생각의 흐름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수학적 개념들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익힌 개념들을 가볍게 이제 문제로 확인도 했었고요. 자, 어떤 내용 배웠었는지 간단하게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우리 그림에 세 직선이 있는데요. 한 직선을 지나는 두 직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어때요? 바로 기울기가 같아요. 즉, 한 직선에 대해서 두 직선의 기울어진 정도가 같을 때, 즉 이 보라색 각의 크기가 같다는 뜻이겠죠? 이럴 때 우리는 아, 두 직선을 평행하다라고 말하기로 약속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보세요. 자, 두 직선이 평행해요. 그랬을 때는 우리 같은 쪽에 있는 각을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동위각이라고 하기로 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지금 같은 쪽에 있는 요 두 각을 보니까 어디서 많이 봤어요? 그래요. 여기서 봤죠? 그죠? 기울기가 같은 각입니다. 아, 보니까 두 직선이 평행하면 이렇게 동위각의 크기가 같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두 직선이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 이렇게 이제 외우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제 평행이다라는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였냐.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기울어진 정도가 같으면 평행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평행했을 때는 바로 이렇게 이루는 각을 동위각이로 하니, 아, 동위각이라고 우리가 불러주기로 이름을 붙였으니까 바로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논리로 이해를 했다라는 거죠. 이처럼 왜냐하면 무엇하기 때문이다 같은 생각하기 방법이 논리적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우리가 개념편으로 학, 즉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이제 이 문제편으로 개념 끝에서는요. 자, 제일 중요한 거.
개념을 스스로 발견하고 발견한 개념을 적용, 확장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개념 설명을 해주지는 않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문제들을 통해 스스로 개념을 발견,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개념편에서는 가볍게 확인 문제 정도로만 풀었는데 이 문제편에서는요, 응용 문제까지 확장해서 바로 여러 가지로 내가 배운 개념을 적용을 해보고 확장하는 연습도 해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개념 설명 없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개념을 하나씩 발견하고 정리해 나가는 과정을 선생님과 할 거고요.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까지 도전해서 우리가 이제 배운 개념을 확장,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아까 같은 우리 동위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기울기와 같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같은 쪽 각의 크기를 비교하시오. 이 문제는 평행 개념까지만 배운 상태에서 다음과 같은 우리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같은 각도만큼 기울어진 두 직선이 한 직선과 만날 때 같은 쪽 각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어때요? 지금 파란색은 파란색끼리, 그리고 보라색은 보라색끼리 같죠? 아, 바로 두 직선과 한 직선이 만날 때 생기는 같은 쪽의 각을 우리가 동위각이라고 하니까, 자, 두 직선이 바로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발견한 개념을 이렇게 써보면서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무리 이제 좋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10번, 100번 설명해도요, 그냥 듣고 문제 푸는 연습만 하면 완전히 내 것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스스로 발견하고 내 손으로 직접 써서 그래야지 진짜 우리 친구들의 것이 되니까 이 교재가 많은 개념들 우리 친구들 것으로 만들어주게끔 도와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편까지 마치면요, 초등고학년 기하 개념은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제편이 아닌 문제편으로 개념 끝 교재라는 거 꼭 기억하고요. 선생님하고는 이 설레이는 마음 그대로 가지고 우리 첫 강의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